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마이크로컨텍 솔루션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마이크로컨텍 솔루션은 시가총액이 한 680억 밖에 하지 않습니다. 좀 작은 회사인데 특이한 거는 이제 외국인 소진율이 좀 높아요. 20.63%이고 실적은 꾸준하게 계속 나오는 종목입니다. 근데 뭐 하는 회사인지를 보게 되면 이 반도체 검사용 소모품인 IC 소켓을 위주로 해서 반도체 통신기기 접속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소켓 같은 경우에 이제 보게 되면 경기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낮다. 근데 경기 변동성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금액이 시총이 작기 때문에 외국인들 지분율이 좀 높다고 했죠. 그래서 외국인들의 동향에 따라서 변동이 큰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회사가 나쁜 회사는 아니에요. 자, 그럼 차트를 좀 바라봤을 때 우리는 어떤 지금 기로에 서 있는지 좀 알아봐야 되겠죠. 일단 변동성이 지금 차트를 보더라도 굉장히 좋다. 굉장히 크고 뭐 까딱해가지고 지지라인을 손절을 못한다 그러면 이제 완전 나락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도 있는 이런 차트입니다. 근데 지금 있는 상태에서는 고점에서부터의 이제 이전에 있었던 이제 매물대에서 하락을 맞고 ABC로 좀 크게 빠진 상태인데 임펄스 파동으로 빠지고 밑에서는 이 역헤드앤숄더가 나온 뒤로 재차 상승하고 눌린 타점. 그래서 지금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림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보게 되면 이평선들 골든크로스 다 나와주고 있고 캔들 위쪽에서 놀고 있고 눌린 타점 다시 한번 재확인하러 왔고요. 지금 거래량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외국인들이 좀 올려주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지금 보시면 120선 기준으로 해서 61선까지 돌파를 한 번에 이루어냈었고 밑에 이제 MACD도 골든크로스가 나와서 전반적인 상승세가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목표가로 잡는 거는 저는 1390원 정도까지, 1390원이 이전에 이제 지지라인이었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저항과 지지라인이었고 이전에 있었던 지지라인을 두 번이나 받았었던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1차적인 수익 목표를 좀 가져가고 싶다. 타점은 저는 사실 밑에 쪽으로 내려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미 지지라인 한번 받쳐줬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내려오더라도 지금 7,660원 부근 정도에서 잡으실 분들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1차 목표가는 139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12,120원 정도까지 좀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 3차 목표가는, 최종 목표가는 보시면 위쪽에 있는 10,850원, 14,850원 정도까지 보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 전 고점까지 다시 한번 재탈환하는 이런 이제 기로에 있는데, 지금 입장에서 보면 1차 목표가는 좀 무난하게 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또 참고로 하실 만한 내용 중에 좋은 건 뭐냐면 지금에 있는 구간은요, 왜 좋다라고 하냐면 이전에 있는 파동 있죠. 요 파동을 지금 짓밟고 가려고 하는 흔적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때마침 위에 고점도 재탈환 해줬고 다시 한번 중심선을 여기서 지지를 받아 주었고 출발을 강세로 또 위쪽으로 슈팅이 나와줬기 때문에 아, 이거는 분명 이 파동에서 위쪽으로 향하려고 하는 움직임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 파동 위쪽에서 이제 움직인다. 이 파동을 기준에서 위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이 위쪽에 있는 파동이 어디냐 그러면 여기 위쪽에 있는 파동이 요 파동이에요. 여기 있는 파동입니다. 그럼 이 파동을 향해서 지금 최소 안 간다고 해도 이 전에 있었던 지지라인에서 저항을 맞는다 그래도 1390원까지 갈 것이고, 그리고 여기 있는 중심선까지 간다 그래도 12,120원까지 갈 것이고, 최종 목표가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이 라인들을 지지를 밟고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와줘야 14,850원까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 그리고 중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뭐 실적이 뭐 계속 뭐 안 나오거나 뭐 경기에 영향을 받거나 이러지는 않은 종목이니까 외국인들의 동향을 살펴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은 대응 될 것 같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있는 타점이 나쁘지 않다. 8,110원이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이 타점을 기준으로 해서 뭐 조금 기다리실 분들은 7,660원 정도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6,340원은 이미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물 건너간 타점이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타점 속에서 지금 한 12% 정도 올랐을 거예요. 한 13%, 12% 정도 올랐는데 지금 타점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눌리더라도 지금 있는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런 7,660원 부분까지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6,430원까지는 가지는 않을 종목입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좀 바라보면서 1차, 2차, 3차 목표가 두고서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